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연방게임 취소에 대해서 의회 차원의 진상조사가 필요하다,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당 소속 상원 의원인 브리짓 맥켄지가 상원 차원에서의 조사가 필요하고 이 조사를 위해서 다니엘 앤드류스 총리와 영연방게임 담당 장관을 역임했었던 자신타 알란 현 부총리, 그리고 재무부 장관 팀 팔라스 등 관계자들을 출석시켜서 질의응답을 해봐야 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브리짓은 이번 영연방게임 취소 때문에 주민들, 특히 이제 빅토리아주 지방지역에 있는 커뮤니티와 각종 특수를 기대하던 사업체들, 스포츠 단체들이 정신적, 물적 피해를 본 것은 물론이고 나아가서 빅토리아주의 국제적 신뢰도도 떨어졌다, 이런 피해를 입었다면서 이에 대해서 철저한 조사가 있어야 한다, 이런 입장입니다. 상원에서 이렇게 질의를 한다고 해도 형사권이 없기 때문에 응답자를 뭐 강제 구인할 수는 없고 다만 초대가 가능한데, 어제 이에 대해서 다니엘은 아직까지 뭐 초대장 받지도 않았고 받았다고 해도 응할 생각은 별로 없다, 이렇게 응답을 하였습니다. 한편 원래 영연방 게임에 투입하기로 예산이 책정되었던 이 점 육 billion 달러 중에 이 billion 달러는 그냥 집행하도록 그렇게 조치를 했었습니다. 질롱과 발라렛, 벤디고, 모엘, 셰퍼튼에 있는 각종 사회시설, 뭐 스포츠시설, 그리고 저렴한 주택 공급 이런 거에 투입되는 걸로 이제 얘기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서 비용 편익 분석, 어, cost benefit analysis, 비용 편익 분석은 따로 존재하지 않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어제 관련 질의를 받은 다니엘은 그런 것이 필요한 것인지 생각하지도 못했다 이러면서 야, 주, 주택 공급하겠다는데 뭐 그딴 거 필요하냐 뭐 이런 식으로 반문하기도 하였습니다. 영연방 게임 유치 당시에는 이 점 육 billion 달러, 그때 그 예산이었죠. 이 점 육 billion 달러 들이면 결국에 삼 billion 달러 규모의 경제 효과를 빅토리아주에게 안겨줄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비용 편익 분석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의 발언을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어, 처음에 추진을 하다가 육 billion 달러 이상이 투입돼야 한다, 이런 계산서가 나오니까 그래서 취소를 했고, 그런데 지난번 총선 전에 이 영연방 게임으로 빅토리아주 지방지역에서 표를 좀 받아왔었고, 그러니까 그걸 다 걷어내 가지고 돈 안 쓴다 이래 말하기는 이제 어려워졌고, 그래서 에라 그냥 쓰기로 한 거 그냥 쓰자 이렇게 됐고, 근데 그거에 대해서 경제 효과는 따로 신경 안 쓴다 이렇게 말한 겁니다.
국민들이 내는 세금을 집행하는 데는 끊임없는 고민과 질문을 던져야 한다는 것이 상식입니다. 좋은 데 쓰니까 따질 필요 없다. 이런 식은 지가 지 돈 쓸 때나 뭐 가능한 그런 상식인 거고, 지가 총리로서 국민이 내는 세금을 사용할 때는 제대로 쓰이는지, 쓰고 나서 어떤 결과가 기대되는지 목표를 설정을 해야 하는 것이 상식입니다. 뭐 이래저래 정치하는 사람들의 상식은 우리가 가진 상식하고는 아주 거리가 멀게 느껴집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조사에 따르면 사십일 퍼센트의 빅토리아주 공립학교 학생들이 학군 바깥에 거주하고 있다. 이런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빅토리아 주정부는 공립학교 중 가장 인기가 있는 백 군데, 그리고 지리적으로 학군이 잘 조성되지 않는 비, 비교적 작은 규모의 학교겠죠. 열일곱 군데 학교 선정해서 소위 말하는 학교 쇼핑을 방지하기 위해서 단속에 들어가기로 하였습니다. 그런데 뭐 이런 학군제에 대한 반대 의견도 있어서 아예 학군제를 폐지하자 이런 말도 나옵니다. 학군제가 없으면 부모가 아이의 재능에 적합하거나 아니면 뭐 가족 상황에 맞는 학교에 애를 진학시킬 수 있고, 또 공립학교 간의 경쟁이 올라가면서 아이들한테 제공되는 교육의 질도 향상될 것이다. 뭐 이런 말입니다. 그리고 정부는 학군을 뭐 제한하고 단속하고 이런 것보다는 경쟁에서 떨어진 학교들이 더 발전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데 집중을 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주정부 조사 자료에 의하면 prep에 입학하는 애들의 삼십팔 퍼센트, 그리고 칠 학년에 입학하는 아이들의 삼십삼 퍼센트가 학군 외 지역에서 입학을 했다고 합니다. 교육부 장관 나탈리 허친스는 학군제로 인해 새로운 학교에 대한 계획도 잡을 수 있는 것이고 또 기존 학교에 대한 계획도 잡을 수 있는 것이다. 이러면서 기존 제도를 유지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해당 학교에 자리가 많이 남으면 학군 외에서도 뭐 학교로 입학이 가능하다 이런 설명도 하고, 또 정부는 각급 학교에 삼십 빌리언 달러 이상을 투입해 왔으며 그래서 교육 프로그램하고 학교 시설 이런 데 투자를 했다. 그래서 전체 공립학교가 다 좋은 공립학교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전에 제가 중학교, 고등학교 들어갈 때는 뺑뺑이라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요즘 뭐 어떻게 하는지 제가 모르겠는데 그 학군에 들어가면 학군 안에 학-, 중학교, 고등학교가 한 다섯, 여섯 개 있는데 그 중에 추첨을 통해서 하나 걸리는데 입학하는 그런 방식이었습니다. 뭐 거리가 가까우면 그런 방식을 도입하는 것도 괜찮지 않겠나 생각이 들긴 합니다. 호주 항공산업 관계자가 의회 질의서에 대해서 응답한 자료에 따르면 빠르면 이천삼십 년부터 호주로 들어오거나 호주에서 나가는 국제선 항공편이 상당히 축소될 것이다. 이렇게 우려가 된다고 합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탄소 배출을 줄이거나 뭐 산업 특성에 따라서 아예 탄소 배출을 뭐 제로를 만들겠다, 뭐 이런 것이 각 나라가 세워놓은 목표인데, 아, 국가별로 조금씩 입장이 뭐 다르겠지만 결국 탄소 배출이 상당히 많을 수밖에 없는 장거리 비행 노선은 없애야 할 노선 일 순위가 될 것이란 말입니다. 호주는 뭐 어지간한 국가에서 보기에는 전부 장거리 노선으로 분류가 될 것이고, 그러면 많은 수의 항편이 없어질 것이다, 뭐 이런 말입니다. 혹시 뭐 단거리 몇 노선 줄이고 장거리 하나 이렇게 해서 호주까지 항편을 유지한다고 해도 그렇게 되면 그 가격이 엄청나게 비싸질 것이니까 결국에는 호주가 다른 나라들을 하고 단절되는 계기가 될 것이다, 이런 우려를 밝힌 것입니다. 그러면 결국 비행기가 날아다니는데 필요한 연료가 문제라는 것인데, 찾아보니까 에스에이에프라고, 이게 한국말로 하면 바이오 항공유, 이게 현재까지는 유일한 대안이라고 합니다. 바이오 항공유는 식용유 같은 걸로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항공기 연료로 쓰는 건데, 전기 배터리와는 좀 다르게 현재 제트유로 사용하는 엔진, 비행기 엔진 그대로 사용이 가능한 아주 큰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유럽에서는 벌써 의무적으로 일정 비율 사용하도록 지난 사월에 규정을 마련해가지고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이 퍼센트 시작하여서 이천오십 년까지는 칠십 퍼센트까지 바이오 항공유 사용을 늘린다는 계획입니다. 호주는 좀 늦어가지고 콴타스는 이천삼십 년까지 그래도 십 퍼센트 정도까지 혼합해서 쓰는 걸 목표로 전환 중이라고 하는데, 그리고 또 원래 목표는 뭐 이천오십 년까지 완전히 바이오 항공유로 전환하겠다 뭐 이렇다고 뭐 하는데, 어, 목표 달성은 아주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앞으로 어디다 투자를 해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는데, 아직은 시작 단계인 이 바이오 항공유 에스에이에프 여기다가 투자를 하면 뭐 여러모로 득을 보겠다 생각이 듭니다. 환경 문제도 뭐 득을 볼 수 있을 것이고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도 득을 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서호주의 한 바닷가에 고래 칠십여 마리가 버둥거리고 있는 게 어제 발견되었었습니다. 어제 오후부터 이 바닷가에 직결했는데 고래들이 막 모래밭 쪽으로 헤엄을 쳐서 결국에는 모래밭에 몸이 얹혀지면서 좌초되고, 그러면서 막 몸부림치고 그러면서 부딪히고 뭐 그러고 있었다고 합니다. 야생동물보호단체에서 바로 출동해서 바다로 돌려보내려고 했는데 이 작업도 쉬운 작업이 아닐 겁니다. 그 버둥버둥거리는 고래 옆으로 사람이 간다는 게 아주 위험한 것 같이 들리는데, 여튼 간밤에 서른여섯 마리 고래가 이미 아, 죽어버렸고, 오늘 아침에 파악한 바로는 고래 숫자가 더 늘어서 현재까지 생존이 확인된 고래가 오십여 마리라고 합니다. 어제 촬영된 사진인데, 아, 이 사진 보시면 바닷가에서 함께 떼를 지어서 육지 쪽으로 떼로 헤엄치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런 모습은 거의 목격된 적이 없다고 합니다.
하기는 뭐 얘들이 왜 집단으로 이렇게 죽으려고 하는 행동을 하는지 아직 인간이 알 수 없는 문제이기는 합니다. 어떤 전문가 견해로는 우리가 아무리 얘들을 들어서 바다로 다시 돌려보내서 살려보겠다 이래 해도 결국 이 고래들은 다시 돌아와서 그 모래밭에서 죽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참 뭐 때문에 그러는지 제가 진짜 모르지만 얘들아 좀 그러지 말자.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날씨가 오늘은 엄청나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